침대 위에 놓인 전화 꺼둬야만 해. 내일 후회할 것 같아서.
아, 틀렸다. 죄송해요. 이거 아니었구나. 어떡해. 네? 아, 브릿지였는데 제가 <laughs> 미안합니다. 맞다! 윤조 언니다! 와, 우희 언니다! 우리 어서 우희 언니다! 소돌, 윤돌, 배돌. 윤조 언니가 어제 너무 울어가지고 못 올 것 같다 그랬는데 왔네요. 언니들 다시 온 김에 다시 부를게요. 언니 일로 와! 앞에 두 자리 있어요. <laughs> Hi. 어? 와. 오. 오. Always다, always. 어. Always다, always. 아, 괜찮아. 엄마, 어떡해. <laughs> 윤조 언니가 제 아이패드를. 엄마, 잠깐 터치가 안 돼. <laughs> 엄마, 어떡해. <laughs> 윤조 언니가 제 아이패드를. 엄마, 잠깐 터치가 안 돼. <laughs> 방으로 닦아도 되나? 네, 밤이 되니까 들려드릴게요. 방으로 닦아도 되나? 네, 밤이 되니까 들려드릴게요.
오늘도 난 술을 마셔 우울하니까 네가 또 생각나니까.
아, 예. 아, 근데 너무 늦게 왔어. 그럼 이제 마지막, 마지막 노래 남았거든요. 마지막, 마지막 노래 남았거든요. 음. 끝이 아냐!
다시 해주세요.
어?
처음부터 해주세요.
뭐라고요?
처음부터 해주세요.
<laughs> 네.
네. 안녕. 어, 마지막에 나 윤조 따라해야지. 갓. 아, 너무해. 와. 네, 여러분 안녕. 엔. 와. 오. 예. Always다, always.